안녕하세요, 아이뽀 태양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. 빠밤 빠밤 빠밤. 여러분, 여러분, 드디어 아이즈원 데뷔 앨범이 곧 발표된대요. <laughs> 10월 29일 6시 PM. 아니, 사실 다 알고 계셨잖아요, 여러분. 10월 29일 6시인 건 다 알고 계셨는데 한꺼풀의 베일이, 한꺼풀의 베일이, 한꺼풀의 베일이 벗겨졌답니다. 칼라 아이즈, 칼라, 칼라 아이즈. 노래는 뭐가 나올까 너무너무 궁금해. 근데 여러분 그 티저 사진 나온 거 보셨어요, 여러분? 보셨죠? 당연히 보셨죠? 아무튼 여러분 사진 보고 저 깜짝 놀랐어요. 왜 놀랬냐면 이게 원래 이쁜 친구들, 이게 원래 이 정도쯤은 나오겠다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됐는데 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세상 다른 사람처럼 나온 게 있어요. 뭐 민주라든지, 민주는 아 몰라, 밥 먹고 만 걸 내가 처음 봐서 그런가? 민주는 아예 다른 사람이 된 느낌? 그러니까 민주가 흑발이었잖아요. 근데 염색을 하니까 또 다른 사람이 됐더라고. 그래가지고 좀 깜짝 놀랐고, 채연이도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느낌으로 머리를 바꿔가지고 좀 달라 보였고, 몇 개 보니까 아 그리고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노랑 문 앞에서 애들을 이렇게 다 누가 이렇게 똑똑똑 노크해서 나온 거야? 다 이렇게 노란색 문 앞에서 다 찍어놨더라고. 칼라 아이즈다 보니까 이렇게 칼라칼라한 문 앞에서 찍은 건가? 아무튼 간에 그 사진만으로는 너무 감질나고 뭘 예상할 수가 없어요. 아 그리고 참 그 사쿠라 너무 예뻐졌던데? 한국 화장 때문에 더 달라졌나? 왜 이렇게 예뻐졌지? 그러니까 원래 사쿠라 자체가 예쁘기도 했는데 뭔가 메이크업 기법이 달라지고 우리나라 사진 기법이 좀 달라서 그런지 이렇게 좀 다른 느낌. 가르마가 바꿔졌나? 사쿠라 너무 예쁘게 나왔어. 진짜 예쁘게 나왔어. 아유, 유리는 누가 불렀나 보다. 네! 하는 느낌으로 나왔다. 네! 이렇게. 아유, 누가 불렀네. 그래, 원영아, 원영아, 너는 뭘 해도 이쁘다. 아유, 이쁘다, 이쁘다. 원영이 이쁘다. 그리고 원영이는 제가 봤을 때 눈썹이랑 머리 색깔을 다 염색을 시켜놨는데 이 윙크 어떻게 한쪽 눈을 뜨고 있을 때나 안 뜨고 있을 때나 그렇게 둘 다 예쁠 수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원영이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, 그리고 나코는 모자가 참 잘 어울리네. 상반신만 나왔네. 하반신도 같이 나오게 해주지. 은비도 이쁘다. 은비는 딱 봐도 이쁘다, 이쁘다. 은비가 이 각도가 참 이쁜 것 같아. 뭐야? 얼굴이 손바닥보다 작다는 거야, 뭐야? 혜원이도 누가 불렀네. 혜원아! 그랬더니 나! 이러려고 또 혜원이도 또. 아유, 혜원이도. 히토미는 뭐야? 히토미는 그냥 아나운서인데 어쩜 이렇게 참하게 나온 거야? 아, 히토미 진짜 예쁘다. 이 히토미도 정말 예쁘게 나왔네. 그래 그래. 노란색 문 앞에서. 아, 채원이. 채원이는
약간 뭐라고 말해야 되지? 이 문 앞에서 누가 불러서 그런 것 같은데, 아우 정말 이 파란 쪽이 안 나와서 그런가 아쉽네. 아 정말 너무 이쁘다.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작을까? 뷰러가 너무 잘 됐어. 속눈썹이 아주 쑥 올라갔네. 아우 이뻐 이뻐. 아우 이뻐 이뻐. 그래, 민주가 반묶음을 계속 했었는데 뭔가 다른 느낌이야. 염색을 해놔서 그런가? 와, 정말 예뻐. 얘도 누가 불렀어. 띵동 띵동 민주 있나요? Hi 있습니다. 이렇게 딱 나타나는 것 같아요. 아, 이뻐. 채연이도 아 머리를 이걸로 했구나. 공항에서 봤던 그 머리 색깔이랑 비스무리한데 뭘 더 입힌 것 같아. 근데 노란색이랑 하늘색 그 사이에 뭐 문 사이에 있어서 그런가. 아우 이거 손가락 조심해야 돼. 문 이거 이 옆에 그거 끼면은 세상 아프다고. 손가락 조심해야 돼. 누가 또 열면 어떡하려고? 근데 뭐 머리가 5대5 색깔이 달라. 그냥 기분 탓인가? 조명 탓인가? 어떻게 봐야 되지? 눈이 이상한가? 아닌가? 근데 아니겠지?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같이 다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다 이렇게 얇은 거야? 다들 너무 이쁘게 나왔어. 유진이는 근데 내가 봤을 때 가르마를 바꿨어. 근데 이것도 잘 어울리네. 유진이 진짜 이쁘다. 유진이 아이라인을 조그맣게 안 뺐거든요? 아이라인 여기 옆에 보면 꼬리를 보면 조그맣게 안 뺐는데 얼굴이 얼마나 작으면 관자놀이가 닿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얼굴에 그냥 폭이 별로 없어. 폭 자체가 아래 위로 다 없는 것 같아. 그냥 얼굴 윗부분은 그냥 눈이 다 하네. 눈이 다 있네. 어떻게 이렇게 얼굴이 작을 수가 있단 말이지. 아유 진짜 예쁘네. 아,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. 아유. 예나야. 아우 예나야. 아유 정말 너무 예쁘네. 아유 예나. 예나가 보니까 어머 얘 뿌염할 때 됐다. 뿌염 좀 시켜주지 예나. 아유 아쉽게. 아무튼간에 이 사진들 보니까 이게 끝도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얘기하다가는 끝도 없을 것 같아. 한 명 한 명 얘기하다가 끝도 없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 접고, 아우 이제 감질나서 말을 못하겠어요. 사진으로도 솔직히 말하면 한 30분까지도 얘기할 수 있어 나는. 근데 이렇게 하다가는 어떻게 무슨 말을 하겠어요 여러분. 지금 공개될 게 태산일 텐데 지금 사진 하나 공개돼도 이렇게 말할 게 많은데, 그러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하나하나 공개되는 거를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너무 크니까 우리 처음으로 공개된 데뷔 관련한 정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그냥 말씀을 드리고 하나하나 공개될 때마다 모아놨다가 숨겨놨다가 한꺼번에 팡 풀어버릴게요. 그래야 여러분들이 좀 그래도 감질나는 건 좀 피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. 그쵸? 그래서 다음에 또 그럼 아이뽀에서 공개할 수 있도록 하고요. 아이뽀 쭉 계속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빠밤 빠밤 빠밤.